천구백오십이 년 아흔두 살의 이제 모지스 할머니는요, 내 삶의 역사라는 자서전을 출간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모지스 할머니의 이야기를 더 자세히 알고 싶어 했고요. 그녀의 책은 베스트셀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듬해 천구백오십삼 년에는 타임지의 표지 모델이 되기도 했습니다. 엄청나게 진짜 정말 전 세계적으로 엄청 영향력을 끼치게 되는 일들이 계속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자, 여기서 한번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백육십구 페이지인데요. 인생이라는, 우리네 인생이라는 긴 터널이 만약에 밝기만 하다면, 빛만 있다면은, 밝기만 하다면 그 빛의, 그 밝음의 소중함은 모를 것입니다. 맞죠? 예, 어둠 속에서 햇살을 만나야지만이, 어둠 속에서 그 빛을 만나야지만이 비로소 눈이 부시듯이, 네, 우리 인생에도 몇 차례 어둠이 찾아올 것이고, 반대로 또 그 어둠을 만날 때마다 나는 그녀를 생각하며 또 그 빛의 소중함에 대해서도 네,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자, 여러분 여기 한번 주목해 보세요. 끝은 또 다른 시작이다. 예, 우리가 얼마 전에 나눴습니다. 뭔가 내 인생이 답답하고 막히는 장애물을 만났을 때에 그것을 어떻게 해요? 아, 이건 진짜 너무너무 막 화가 나고 짜증이 나. 진짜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생겨? 라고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그걸 통해서 어떻게 해요? 아, 이건 아닌가 보다. 다른 쪽으로의 방향 전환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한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둠 속에서 햇살을 만나야지만이 비로소 눈이 부신 것처럼 우리가 좀 인생에 좀 이렇게 어두움을 만났을 때에 밝음이 찾아올 거라는 또 기대감 내지는 또, 또 다른 어떤 방향 전환들, 여러 가지 측면들 한번 생각하면서 연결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끝은 또 다른 시작이다. 모지스 할머니의 인생도 마찬가지 아, 아니었습니까? 진짜 막 늘 행복한 것만 아니잖아요. 정말 수많은 어떤 아픔과 그 인내의 시간들, 어, 정말 그 속상함의 어떤 연속들, 이런 것 속에서 예, 그림을 통해서 또 자신의 어떤 소중한 것들을 끌어올리고 이렇게 또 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영향력을 나눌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모지스 할머니가 천육백여 점의 작품을 남겼는데요. 마지막으로 남긴 그림이 있습니다. 어, 나름 의미가 있겠죠. 굉장히 중요하겠죠. 마지막이니까. 무지개라는 작품입니다. 모지스 할머니 백한 살에 돌아가셨는데 마지막에 남긴 작품 무지개라는 레인보우 이 작품입니다. 그림 속 마을 사람들은요, 여전히 즐겁게 일상을 살고 있죠. 마치 마을 사람들이 그림 한가운데 우뚝 서 있는 그 큰 나무 보이시나요? 그 큰 나무 뒤로 무지개도 걸쳐 있잖아요. 그 나무, 우뚝 서 있는 그 나무의 뿌리처럼 보이는 것 같아요. 확대해 볼까요? 가운데 중앙에 엄청 큰 나무가 있죠. 그리고 그 나무의 뿌리처럼 사람들이 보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 그림이 모지스 할머니의 마지막, 마지막 작품입니다. 생각해보면 내 삶에 뭐요? 뿌리를 이루는 것들요. 여러분께 한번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 삶을 이루어가는, 여러분 삶에서 가장 중요한 그 중심, 그 뿌리, 뿌리가 무엇인가요? 여러분은 어떠한 인생의 뿌리를 땅속으로 깊이 이렇게 파고 들어가면서 뿌리를 뻗치며 살아가고 계신가요? 여러분, 그 뿌리가 단단해야 되잖아요.
여러분의 그 뿌리는 어디에 있으신가요? 그 뿌리는 무엇인가요? 생각해보면 내 삶의 뿌리를 이룬 것들도 대단한 성과들은 아니었다. 예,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뭐가 뿌리였다? 진실한 태도, 진실한 태도, 진실성이 뿌리였다라고 이 책의 저자 이소영 작가님 이야기합니다. 진실한 태도가 모여서 튼튼한 뿌리가 되는 것은 아닐까. 어, 저도 진짜 네, 박수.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의 어떤 인생의 진실함, 이런 것들이 삶의 태도와 자세가 모여서 튼튼한 뿌리가 된다라고 저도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여러분 인생의 어떤 뿌리는 어떠한, 어떠한 덕목이십니까? 어떠한 삶의 자세와 태도이신가요? 저도 여기 진실함에 대해서 좀 오늘 일기도 이렇게 끄적끄적 해봤는데, 진실함이라는 것이 나뉘지 않는 마음, 그 온전한 마음이라는 뜻도 있더라고요. 나뉘지 않는 마음이요. 그러니까 뿌리가 단단하게 깊이 뿌리, 땅속에 뿌리 박히면은 어떻게 해요? 흔들리지 않겠죠. 근데 반대로 뿌리가 너무 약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엄청 흔들리고 꺾이고 부러지고 이러겠죠. 그러니까 진실한 태도라는 거, 이것이 정말 우리 인생의 중요한 덕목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마지막 이제 에필로그입니다. 오늘의 행복은 스스로 만드는 것, 누가 해주는 것 아니다. 이 글을 쓰면서 힘들지 않았다면 거짓말이다. 나는 일상에 자주 지치곤 했다. 특별히 내게 주어진 다양한 역할의 무게감과 책임감이 날 억눌렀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저도 맞아요. 이게 살아가면서 늘 행복하지만은 않죠. 행복하지만, 행복하게 살아가지만 어떻게 해요? 수많은 어떤 무게감들 있단 말이죠. 어, 갑자기 찾아오는 진짜 예측하지 못한 수많은 인생의 힘겨움들, 어려움들, 어떤 책임감들, 이런 것들이 저를 이렇게 짓누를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럴 때마다 어떻게 해요? 모지스 할머니를 떠올려 봤다. 또 모지스 할머니의 그 그림들을 보면서 정말 그 마음의 어떤 중심, 그 뿌리를 또 다시 한번 다지는 시간들 가져봤다라고 하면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백팔십팔 페이지예요. 사람은 결국 자기가 보고 싶은 사람을 보고 하고 싶은 일을 하며 살아야 뭐예요? 뭐예요? 행복하다라는 것이죠. 이런 어떤 행복을 느끼는 참 단순한 존재다. 복잡한 것 같지만 예, 본질적으로는 또한 단순한 존재인 것 같다라고 하면서 내 마음에 순응하며 살아가는 일이 쉽지 않은 세상일지라도 사실보다 미화된 성공담보다는, 무슨 말입니까? 나는 진짜 이렇게 뭔가 어, 그게 아닌데 남들 이렇게 하니까 남들의 어떤 속도, 남들의 어떤 방향성에 맞춰서 나는 좀 이렇게 하기 싫은데 억지로 그렇게만 해야만 하는, 뭔가 성과를 내야 되고 뭔가 막 소위 진짜 성공해야 될 것만 같은, 돈은 이마, 이만큼 벌어야지만 인간다운 것 같고 뭐 그런 어떤 기준점들이 있잖아요. 사실보다 미화된 성공담보다는 그런 어떤 세상에서 얘기하는, 사람들이 얘기하는 그런 것보다는 무엇이요? 바로 나의 속도에 맞추어 살아가는 삶을 살고 싶다. 아, 여러분, 여러분만의 속도 있으시잖아요. 그 속도에 맞춰 살아가는 것이 진짜 인생 행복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의 삶이 진짜 막 화려하지 않더라도요. 진짜 막 뭐 대단한 사람들에게 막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주목받는 그런 대단한 사람이 되는 것, 그런 것이 아닐지라도 예, 평범한 일상 속에서 행복을 그려가면서 나의 속도에 맞추어서 살아가는 것이 더 행복하지 않을까요? 진실하게 살아가는 것이 더 행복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넘어져도 무조건 일어만 나라고 섣부른 응원만 하는 어떤 그런 게 아니다. 일단 오늘부터 뭐가 중요하다? 행복해지는 것이 중요하다. 행복해지려고 오늘을 막 견디며 살아가는 것, 이것도 어느 측면에선 맞지만 그렇게 자꾸 견디면서 막 오늘 막 빡빡하게만 계속 살아가고 나중에 나중에 나중에가 아니라 오늘 지금 이 순간 행복하면 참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기 오해하지 마세요. 오늘을 견디며 사는 것이 아니라 견디는 것을 잘못됐다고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견디는 거 필요합니다. 인내하고 버텨내고 진짜 중요하죠. 하지만 오늘을 견디기만 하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더 나은 내일을 위해서 오늘을 뭐요? 즐기며 살아가는 것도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견딤에서 즐김으로 방향 전환하는 것도 어, 필요한 우리의 어떤 관점이 좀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견디는 거 참 중요한 덕목 맞아요. 예, 그 온전하게 또 성실하게 꾸준하게 이렇게 견디면서 살아가는 인내 참 중요한 덕목 맞습니다만 그렇게만 살아가는 게 아니라 여러분 이렇게 하는과 동시에 오늘 우리의 삶 자체가, 인생 자체가 즐겁고 행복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오늘을 즐기며 사는 삶으로 또 나아가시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그 뿌리 어디에 있으신가요? 오늘 이 모지스 할머니의 어떤 그 그림, 마지막 무지개라는 그림 속에서 가운데 있었던 그 큰 나무의 뿌리, 그 뿌리가 땅속으로 또 깊이, 예, 이렇게 버텼던 것처럼 여러분의 삶도 진짜 흔들리지 않는 여러분의 삶의 속도에, 어, 그렇게 맞춰 나아가는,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을 이렇게 막 좌지우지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정말 중심 잡고 나아가는 그런 하루 되시기를 응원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내 인생을 돌이켜보면 마치 좋은 하루였던 것 같아요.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어요. 너무너무 행복하다라는 것이죠. 왜요? 나만의 속도로 살아가니까, 내 속도에 맞춰 살아가니까 행복한 겁니다. 나는 삶의 역경을 만날 때마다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어요. 예, 삶은 우리가 만들어 나가는 것이에요. 언제나 그랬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모지스 할머니 오늘 우리 책을 통해서 함께 이번 달에 또 성장하는 시간들 한번 가져봤습니다. 모지스 할머니 평범한 삶의 행복을 그리다. 우리의 어떤 평범한 정말 그 소소한 삶의 일상을 살아가면서 그 가운데에서도 행복을 누릴 수 있다라는 메시지가 잔잔하게 다가오는 정말 그 풍요로움을 줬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평범한 삶의 행복을 그리다. 이번 한 달도 모지스 할머니의 책을 통해서 우리 함께 나눠봤는데요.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 날마다 성장하시는 행복한 시간들 가지시기를 응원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